안녕하세요. 짱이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아침 햇살도 진짜 좋고요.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는 게 아 진짜 봄이다 라는 걸 느낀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걸이대에 나와서 아이들과 이렇게 눈맞춤 하는 시간이 제일 즐거운 시간이죠. 빗물도 충분히 먹고 또 뭐 분갈이를 했든 안 했든 어쨌든 단련이 되어서 조금 이렇게 걸이되어 나와 있는 아이들은 사실 이렇게 눈맞춤을 해도요 크게 별 탈이 없어요. 확실히 노숙이 답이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한답니다. 그래도 저 같은 경우 어, 숫자가 많다 보니까 이 자리 다툼이 심하다 보니까요 햇빛이 필요로 하는 아이들을 잠깐 잠깐 위치를 바꾸거든요. 요 녹기란이 꽃을 피워야 돼요. 그 꽃을, 노란색 꽃을 좀 보고 싶은 욕심에 이 햇빛을 많이 받으면 꽃을 조금 빨리 피워주지 않을까 싶어서 요렇게 밖에 지금 나왔고요. 요 천우엽 변경이 분갈이 하고 나서 몸살을 진짜 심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꾸 새 잎장을 만들어서 올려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또 이렇게 조금 못난이라 햇빛 혜택을 받으라고 이렇게 내놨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엔젤스 핑거인데 분갈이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물 다 먹고 조금 얼굴을 줄이고 윤기가 좀 없다고 할까요? 백분을 뽀얗게 올려야 되는데 좀 햇빛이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또 자리를 바꿨답니다. 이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요 자리를 진짜 이 한 번 넣었다 뺄 때마다 이 간섭이 심해가지고 자구가 자꾸 부러지고 잎장 떨구고 이래가지고 자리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서 웬만큼 하면 손을 안 대려고 한답니다. 이쪽은요 반대쪽 걸이대죠. 요렇게 두들레아과 아이들을 내놨는데요. 확실히 노숙을 하고 빗물도 맞고 하니까 많이 예뻐졌죠. 아 진짜 못났다 못났다 하고 제가 겨울 동안에 잠만 잔다 분지도 안 한다 아주 조금 얼굴로 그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예뻐졌어요. 작지만 분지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이제서 한답니다. 음, 굉장히 늦죠. 그리고 제가 키우는 이 호피복랑금 같은 경우에는요, 같은 금 종류라도 이 호피복랑금은 노숙을 해도 되고 막 키우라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 호피복랑금만큼은 제가 이렇게 노숙을 시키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 합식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거는 문양이 좀 또렷하게 있는 아이인데 그 열성인자를 가진 아이예요. 새 잎장을 이렇게 만들어내도 여전히 어느 정도 크면 이렇게 병증을 보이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약을 수시로 쳐줘도 이게 호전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애초에 기본적으로 태어날 때 이렇게 열성인자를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도 안쓰럽고 불쌍해서 이렇게 뽑아서 분리를 해줄까 하다가도 요 옆에 건강한 아이에게 조금 의지를 해서 자라라고 이렇게 합식을 해서 그대로 키운답니다. 그리고 뭐 오는 빗물 다 맞추고 물도 한 번씩 중간에 더 챙겨주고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지금 많이 조금 좋아졌어요. 그리고 지금 봄에 두들레아과 아이들을 이렇게 노숙을 지금 최대한 시키려고 이렇게 내놓고 있거든요. 이 화리노사는요, 분지를 완전히 해가지고 얼굴이 네 개가 되었어요. 이렇게 백분은 조금 덜 올린 성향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봄에 이 아이들은 여름에, 여름도요 조금 일찍 잠을 자게, 자야 되잖아요. 그 잠을 자게 되면 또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화이트 그리니아하고 화리노사, 제가 키우는 두들레아는 많진 않아요. 많진 않고 몇 가지 있는 것도 키핑장에 보내고, 음, 요렇게 베란다에서 제가 별꽃 모양을 만들겠다 하고 요렇게 화이트 그리니아하고 화리노사 정도만 키우고 있는데, 여름에는 이 걸이대에 못 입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잠잘 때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봄에, 봄에 이렇게 햇빛도 많이 보여주고 노숙을 시키면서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야, 음, 수면에 들어갈 때 그래도 유지를 하지 않을까 싶어서 두들레아를 키우신다면 지금 봄에 이렇게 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요 사실은, 음, 물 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날씨가 이제는 봄이라 낮 기온이 이제 서서히 올라가죠. 아직은 뭐 낮이다 밤이다 구분하지 않고 물을 주실 때 이렇게 햇빛이 있으면 아무래도 물을 주고 나서 흡수할 시간도 없이 바로 털어줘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 생장점에 물방울이 맺히면 이게 렌즈 역할을 해서 아이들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햇빛이 이렇게 쨍쨍 찌는 시간대는 되도록이면 피해서 물을 주시고 흐린 날을 선택해서 물을 주시면 좋죠. 그런데 날씨가 뭐 항상 뭐 흐리거나 항상 햇빛이 있거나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낮 기온이 조금씩 조금씩 더워질수록 한여름까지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 집 베란다에 해가 넘어가는 시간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걸이대 같은 경우에는 한 시, 두 시까지는 해가 있다가 넘어가요. 그러면 물을 줘야 되겠다 싶거나 아니면 뭐 칼슘제, 영양제 뭐 이런 것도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한번 챙겨주고 싶으면 해가 넘어간 시간에 보통 세 시, 네 시 요런 시간대를 택해서 그냥 걸이대에 놓고서 엽면 시비 같은 걸로 이렇게 물을 뿌려주거든요. 근데 물을 또 관수를 할 때는 걸이대 아이들은 되도록이면 비를 기다렸다가 비를 맞추죠. 그런데 어, 약물을 주거나 뭐 칼슘제를 주거나 할 때는 어차피 엽면 시비로 잎장만 적시는 식으로 주기 때문에 그냥 이 위에다 놓고 해가 없을 시간에 줘요. 그리고 그 엽면시비라는 게 잎장으로 바로 흡수를 하라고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밑으로 줄줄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뭐 아래층에서도 크게 피해가 없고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답니다. 그래서 물을 주거나 칼슘제, 영양제 뭐 이런 거 챙겨줄 때요. 해가 없는 시간에 그런 시간대를 택해서 주는데, 아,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되도록이면 오후 시간대에 물을 주거나 영양제를 주거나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이 다, 식물들, 식물들은 사람하고 달라가지고요. 사람은 밤에 잠을 자고 낮에 활동을 하잖아요. 식물은 낮에는 거의 잎장의 기공을 꼭 닫고 있어요. 날이 뜨겁고 하니까. 그런데 이 아이들이 광합성을 작용을 하고 호흡을 하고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하고 산소를 배출을 하잖아요. 그 광합성 작용을 밤에 한답니다, 주로. 그래서 이 기공이라고 이 아이들이 이 숨쉬는 그 세포 있죠. 그 기공을 저녁 시간대에 열어요. 저녁에서 밤 시간대에 열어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그렇게 우리가 잠자는 시간에 이 아이들은 산소를 열심히 만들어내는 그 기공을 여는 시간대가 저녁이에요. 해가 없을 때. 해가 없을 때이기 때문에 그때 칼슘제나 영양제, 물 이런 걸 챙겨주시면 기공을 열은 상태에서 흡수를 하는 거하고 기공을 닫고 있는 상태에서 흡수를 하는 거하고는 미세하게 차이가 있거든요. 뭐 상관없어요. 뭐 낮에도 주고 내 생활에 맞춰서 내 패턴에 맞춰서, 더더구나 저처럼 직장 생활을 하시는 거는 그게 여의치가 않죠. 그래서 그냥 틈틈이 어, 기회 됐을 때 해가 없는 시간에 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시간대 여유가 되신다 하면 밤 시간대에, 저녁 시간대에 아이들이 기공을 여는 시간대에 그럴 때 뭐 영양제나 물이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날이 더워질수록 해가 없는 시간에 물을 줘야 되겠죠. 이 생장점에 고인 물 일일이 털어주는 것도 그것도 일이에요. 요거 참 이쁘죠. 요거 실루엣이랍니다. 실루엣이 이제 얼굴이 다 젖어가지고 진짜 짱짱하고요. 생각보다 성격이 굉장히 순하거든요. 음, 그래서 뭐 특별히 관리할 게 없어요. 병충해도 잘 안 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햇빛에도 강해요. 이 백분을 살짝 이렇게 입고 있잖아요. 이렇게 입고 있는 아이들은 화상도 잘 안 입거든요. 그래서 아주 키우기 좋고 진짜 예뻐요. 이 빛감이 맑고 깨끗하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요, 뭐 모든 다육이가 예쁘지만 그 사랑을 움직인다고 하, 하잖아요. 그날따라 유독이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저 실루엣이 그렇지 않나 싶고, 요거 몰라코랍니다. 몰라코도 와가지고 조금 많이 다져졌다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길바예요. 길바가 저 한쪽 얼굴이 살짝 아팠잖아요. 그래도 노숙을 하니까 많이 건강해졌고, 지금 자구를 올리려고 하는 거지 약간 위로 싹 솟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어쨌든 음, 건강해 보여서 음, 만족스럽고요. 요거는 간도리스 철화거든요. 이 간도리스 철화도 저도 지금 키운 지 뭐 몇 개월 되지 않아요. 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아마도 가을에 물이 들고 지금은 한참 성장한 시기라 이렇게 녹빛을 올리면서 물을 완전히 빼는 것 같아요. 근데 물 반응 잘하고요. 진짜 건강하고 성격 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석연화 금이랍니다. 제가 그냥 덩치가 커도 집에서 하나 키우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걸이대 한 자리를 차지하고 이 가쪽으로 얘 때문에 이 그늘이 이렇게 지죠. 음, 그래도 안 보내고 그냥 끼고 있답니다. 사실은 석연화 금이 작은 아이가 또 하나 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이 아이가 또 조금 더 어린 아이인데 빛깔이 조금 다르죠. 이렇게 이 아이는 약간 회색빛이 더 많이 돌아요. 요거는 플로리디티랍니다. 플로리디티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을 진짜 오래도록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레티지아나 매직잼 골드 못지않게 가을부터 늦봄까지 오랫동안 예쁜 색깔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또 이렇게 자체적으로도 기본적으로 자기만의 색깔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있죠. 이렇게 보라돌이들, 데비입니다. 데비. 아이고 진짜 순간적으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거 있죠. 음 그리고 요 핑크핑크한 빛깔 너무 예쁘죠. 음, 집시예요. 집시. 요즘 들어서 음, 얘들은 봄에 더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가을보다는 봄에 더 이쁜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요것도 참 예쁘죠. 요거 미시멜로랍니다. 미시멜로도 색감도 예쁘고요. 아마도 분지를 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 아이고, 요거는 몽블랑이랍니다. 요즘 뭐 유행한다 해가지고 데려오긴 했는데요. 사실 제가 이렇게 외두에 이렇게 하나만 딸랑 있는 이런 아이들은 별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음, 그런데 그냥 젤리처럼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만들고 싶은 욕심에 이렇게 잠깐 내놨답니다. 자, 오늘도 그냥 두 가지 정도 말씀드렸나요? 두들레약과 지금은 지금 햇빛을 많이 충분히 보여주고 잠자러 들어가기 전까지 건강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물 관리하실 때 해가 없는 시간에 물을 주시고, 칼슘제나 영양제 뭐 이런 것도 해가 없는 시간, 저녁 시간대에 숨쉬기 전에 주면 흡수가 훨씬 더 빠르다라는 걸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전에는 그냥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거 있죠. 요거 진짜 음, 예쁘죠. 이 핑크색을 완연하게 들은 아이를 사실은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완전히 다져지고 색감이 완연하게 들어온 아이들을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의외로 성격 순하고 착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제가 움직이다가 두 번을 뽑힌 아이예요. 어, 저 때문에 시련의 단련을 많이 다 받았는데도 그래도 자리를 잡고 있는 게 좀 기특하고요. 아, 요거 보세요. 제가 이런 짓을 한답니다. 요거요, 원종 프리티예요. 원종 프리티를 제가 아주 조금이를 분재처럼 이렇게 키우다가 만 삼 년 되니까 이 아이가 얼굴을 조금 쏟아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고, 그래서 이 아이를 다시 들여온 아이랍니다. 이 보랏빛이 지금 좋아가지고 원종 프리티를 하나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안 보여드린 아이가 있어요. 요거, 요것도 콜로라타 콜시 중에 하나랍니다. 최근에 데려왔는데요. 저렇게 제가 나무꼬지를 이렇게 꽂아놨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숫자가 많다 보니까 제가 분갈이를 하고 나서 그 첫 물 주는 물 관리하는 거 날짜를 자꾸 잃어버려요. 요 아이를 물을 줬던가 안 줬던가 뭐 이게 생각이 안 나고, 분갈이를 언제 했던가 안 했던가, 물론 뒤에 이름표에 이렇게 날씨를, 날짜를 적어 놓기는 해요. 적어 놓긴 하는데 날짜를 적었지는 않고요. 저건 개월수로 적거든요. 이천이 년 삼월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놓다 보니까 음, 언제 물 관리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저렇게 나무꼬지를 저렇게 길게 꽂아 놓으면은요, 저 아이는 일 차, 이 차, 삼 차 물을 챙겨줘야 하는 아이다라는 저 나름대로의 표시를 저렇게 한답니다. 아, 쪼꼬미들, 이 아이들 진짜 아무 탈 없이 무사하게 자리 잡아서 건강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요 아이 이쁘죠? 요거요, 한아름이랍니다. 제가 이렇게 쪼꼬미들 중에서도 어쨌든 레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빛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요것도 아주 신품종인 것 같은데요. 성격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약간 이 다육이가요, 이 백분이 있는 아이들 있죠. 이렇게 백분을 뽀얗게 입고 있는 요거 아이스 그린이죠. 요거는 바비코코랍니다. 이 백분이 있는 아이들이 조금 성격이 좋고 키우기 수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제 느낌이고 제 주관적인 생각이긴 한데, 음, 요것도 원종 잘하고 사네요. 이 아이도 백분을 뽀얗게 입고 있죠. 요런 아이들이요, 웃자람도 조금 덜한 것 같고요. 또 그닥 까탈움이 없어요. 병충해도 조금 덜한 것 같고, 또 백분이 있으니까 화상에도 조금 강하고, 오히려 이 베란다에서는 이렇게 백분을 뽀얗게 입고 있는 아이들이 더 키우기가 수월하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을 제가 한답니다. 이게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눈에 띄어요. 제가 오늘은 조금 백분이 있는 아이들, 요것도 릴리시나 금이죠. 음, 약간 금이라 까칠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물 반응을 한번 하고 자리를 잡으니까요, 진짜 쨍쨍하고, 음, 웃자람도 없어요. 제가 이렇게 백분 있는 아이들은 걸이대에 안 내놓고 안쪽에서 이렇게 키우잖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햇빛이 부족한데 이런 아이들은 성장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웃자람이 덜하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서 키우는데 장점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웃자람도 없는 게 최대 장점이기도 하거니와 병충해 잘 안 타고 화상 안 입고 땅바닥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키우기 진짜 수월해서 처음 시작하시는 음, 초보맘님들이 이렇게 약간 백분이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좀 키우기 수월해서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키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이렇게 든답니다. 오늘은요 많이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요거는 자 원종 레드길바예요. 요렇게 잎장이 반질반질하고 약간의 펄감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이 햇빛 적응 훈련을 하지 않으면 화상을 입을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베란다에서 키울 때 어려움을 많이 겪으신다 하면 이렇게 백분을 살짝 입은 아이들 있죠. 요것도 어, 서프라이즈예요. 서프라이즈인데 백분을 뽀얗게 입고 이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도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음, 제가 오늘은 그런 아이들만 이렇게 보여드리네요. 아, 아까 그 실루엣이요. 실루엣이 대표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백분을 좀 뽀얗게 입고 있으면서 화상도 안 입고 병충해에 강하고 또 그리고 예뻐요. 진짜 예쁘답니다. 이런 실루엣. 그래서 잎장에 백분을 좀 갖고 있는 아이들을 한번 키워보십사 하고 말씀을 드렸고, 물관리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물관리엔 정답이 없습니다. 그냥 제가 하는 방법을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자, 오늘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또 한 주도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요 피어리스도 음, 진짜 성격 좋아요. 백분도 있고 음, 병충해 없고 아주 햇빛이 조금 부족해도 항상 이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한 삼 년 되니까 덩치를 조금 키우는 것 같아요. 자, 짱이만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